와우. 와우. 와, <laughs> 엄청 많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30억을 모아왔고요. 그동안 샤이니 펫 2개를 뽑았거든요. 2개를 뽑아도 아직 1000점이 안 됐어. 100점밖에 못 모았는데 이 붉은 무비 썰대? 썰매? 이 상승 펫 공룡? 드래곤? 같은 거 하나 하고 이 바인더, 이 천재적인 샤이니 하나, 이 상승 샤이니 하나를 얻었습니다. 하필이면 또 녹화를 안 했을 때 또 뽑은 거예요. 그거를 제가 200개를 더 깠는데 그 200개 중에서 나왔어요. 그러니까 1000개 중에서 그 중에 2개가 나온 거지, 샤이니가. 그리고 다시 환생을 했는데요. 이제 30억을 모아서 이걸 다 쓰고 다시 환생할 겁니다. <laughs> 아니, 태경티비 보니까 점수가 1000점이네? 곧 따라잡게 생겨가지고 이거 얼른 환생해야겠어. 이러다 점수 따라잡힌다. 자, 이제 알 200개 깡 갑시다. 200개 알깡. 아, 맞다. 이거 환생해가지고 여기 더 싸졌거든요. 200골드? 200골드 더 싸지고 이 전설알도 50만원? 50골드 더 싸지고 아무튼 그렇게 됐거든요. 그랬더니 효율이 더 좋아. 더 좋고 이 희귀지구도 와가지고 열었습니다. 아무튼 200알깡 갑시다. 200알이 아니구나. 200알보다 더 나오겠네. 800골드니까. 아, 300알깡이구나. 아무튼 300알깡 갑니다. 이 중에 샤이니 하나는 나오겠지. <laughs> 그러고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빨리 친구들이랑 해가지고 팁을 공유를 해야 되는데, 아니 이 친구들이 맨날 새벽에 찍어요. <laughs> 내가 잘 때 한다고. 잠시만요. 이 돈은 못 참지. 돈은 다 먹고 와야지. <laughs> 아우, 자석, 아무튼 자석 여기 300으로 최대 업그레이드 하고 나서는 저 이거 이렇게 친구들처럼 귀엽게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습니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도 그냥 다 모여. 아주 편하고요. 아주 잠수 탈 때 아주 유용합니다. 역시 자석이 짱이요. 빨리 5000 펫점수 달성해가지고 그 무료 알 천재적인 말고 그 다음이 상승이었나? 상승 알 얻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. 5000은 언제 할지. 환생을 몇 번 계속 반복해야 되는데 아, 슬슬 이거 귀찮아지는데요. <laughs> 아무튼 1000점을 빨리 샤이니 1000점을 모아야 돼가지고 아, 고민입니다. 이거 환생을 많이 해야 될지, 많이 하면 더 빨리 샤이니가 모이려나? 아무튼 환생하기 전에 이 알들을 다 털어놓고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주말마다 보통 골드 2배 이벤트를 하는데 그때 하는 게 좋습니다, 여러분. 이게 그 2배 이벤트 아닐 때 하면은 돈이 되게 시원치 않게 벌려요. <laughs> 너무 효율이 안 나. 이제 100개까지 왔어요. 아직 안 왔네. <laughs> 아, 이거 100개 까는 것도 너무 오래 걸려서 진짜 알 이거 속도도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8, 7. 와, 근데 이래도 하나도 안 뜨냐, 어떻게 해야 되는 게? 이게 거대한 알이라서 그런가? 이 천재적인 알이라서 그래서 샤이니가 안 뜨나? 원래 등급이 높은 알은 샤이니 확률이 낮나요? 아, 지금 좀 돌려볼까요? 루루루루루루루. 와우. 아니면 한 번에 해볼까? 여러분 300개 한 번에 합치는 거 궁금하시죠? 좋아. 300개 한 번에 합쳐보자. 점수가 몇 오르려나? 지금 268점 있는데 이 다음은 뭘 올리려고 했더라? 다음 뭘 올려야 되지? 와, 진짜 다 까는데도 진짜 한 세월 걸리네요. 한 세월. 와, 하나는 뜰 줄 알았다. <laughs> 돈을 먹으면서 이렇게 알을 뽑는 이 고수의 맛. 30억 남았는데 하나도 안 나온다고? 하나는 나오겠지. 또 녹화 <laughs> 안 할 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 대충 알 1000개당 2마리 나오니까 이제 700개 까면은 2마리 나오려나요? 지금 안 나오면? 다 썼는데 안 나왔어. 녹화할 때만 왜 안 나오는 것이요. 나도 가고 싶어요. 나도. 저기 알 종류별로 이렇게 쭈르륵 있는데 저기 환생 같은 공간도 환생하는 공간 같은 것도 보이는데 나만 못 가. 나만. 이거를 샀어야 했나? <laughs> 저거를 여기다 쓰지 말고 이걸 샀는데 썼어야 했나? 아무튼 환생을 할 건데요. 얼마 모였는지. 합성해야지. 휴, 합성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300마리 넘게 나왔거든요. 대충 한 30, 아니 30이래. 375개? 대충 375개. 375개를 까는 거니까 얼마나 나오는지 봅시다. 지금 268 점수가 268이고요. 다 합쳐봅시다. 오! 와우. 와우. 와, <laughs> 엄청 많아. 와우. 이런 거 처음 봐. 한 번 더. 아, 미쳤다. 이게 다 얼마요? 300억이죠? <laughs> 점수 몇 올랐어? 268에서 30, 45점? 45점 얻었네요. 45점. 45에 신화돌? 이거 최종적으로 73개 있는데, 아, 뭘 73개로 이거 여기 할 수 있나? 할 수 있네? 이거를 올립시다. 그쵸? 이걸 올리고 남은 거로는 이 행운하고 퀘스트 난이도 올리는 걸로. 남은 게 있으려나? 남은 게 얼마 없어가지고 73? 애매하네. 아, 두 개만 더 모을까요? 두 개만 더 모으고 환생? 애매하니까 두 개만 더? 두 개만 더 모아? 두 개만 더 모으고 환생을 하는 걸로.